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라운샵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올 캐릭터 랜덤 박스를 요즘 많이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작한 캐릭터는요 뽀두입니다. 올 뽀두 랜덤 박스고요. 가격은 배송비 미포함 사만 원입니다. 지금부터 구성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떡메가 들어가는데 뽀두 떡메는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제가 좀 많이 양도를 받아가지고 일단은 요거는 마이상점님 출처의 얼레벌레 뽀두 떡메 모지고요. 요거 한 권 들어갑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해님이당님 출처의 체리잼 뽀두 떡메 한 권, 요거 사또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고 하루일과 떡메 제 출처 놀이터 뽀두 떡메 모지 한 권이랑 요것도 아마도 사또님 출처 이렇게 들어가고, 요거 옌솔님 출처 지구뽀두 떡메 모지 한 권, 사또님 출처, 요건 출처 모르는 뽀두 떡메 모지 이렇게 들어가고요. 더 들어가요. 엄청 많이 넣어보았어요. 요거 아마 도잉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고, 어 헬로버니님 출처, 출처 모르는 거 요거 먼지님 출처, 그다음에 요거는 구름 위에 뽀두, 요것도 그 헬로버니님 출처였고, 요건 겁합권이에요. 어, 출처가 아마 공주님으로 알고 있고요. 요거 그 헬로버니님 출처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건 진짜 굉장히 이뻐요. 그 다음에 이것도 겁합권이긴 한데 굉장히 이뻐요. 뽀두 포토카드, 영수증 포토카드고요. 요거 한 세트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미니 떡메가 세 권이 들어가요. 이런 뽀뽀밍님 출처의 푸딩 뽀두 떡메모지, 그 다음에 삐로리님 출처 해양 뽀두 떡메모지랑 이런 뽀두 떡메모지까지 들어갑니다. 슈기님 출처 팅커벨 뽀두 한 세트, 요거는 파본인가봐요. 슈기님 출처인데 여기 캔디 뽀두예요. 요거 한 세트, 엥! 뽀두 한 세트, 앵알님 출처의 연필 뽀두 한 세트, 아마도 뽀뽀밍님 아니면 청해님 출처의 뽀두 한 세트, 요건 마이상점님 출처 아이고 신난다 뽀두 도무송인데요. 요거는 삼십 장입니다. 두 세트인데 한 세트당 열다섯 장씩 소분하였어요. 미니 도트님 출처 한 세트, 제 출처 카페사장 뽀두 떡, 에? 도무송 한 세트랑 대롱대롱 뽀두, 이것도 그 겁합권입니다. 이건 구름동동 뽀두 제 출처였고, 이거 핑카야님 출처, 이것도 핑카야님 출처 두 뽀두랑 요거는 슈아님 출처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뽀두 포스트잇이에요. 포스트잇이라고 하죠. 요거 마이상점님 출처였고 한 세트 넣어드렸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출처 모르는 꽃바구니 어, 뽀두 도무송인데 오십 장 이상인 것 같은데 약, 약이에요. 약, 대략 오십 장 이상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 영원님 출처에 보석 뽀두? 다이아 뽀두인가요? 아무튼 요건 약 삼십 장 정도 되는 것 같고 저도 받은 거라 잘 모르겠어요, 장수를. 요거는 출처 모르는 약간 딸기 우유 색깔인데 약간 어두컴컴해요. 아무튼 요것도 약 삼십 장 해가지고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뽀두 랜덤 박스 사만 원어치 마치도록 할게요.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창 오픈 채팅방 링크 타고 들어와 주셔서 양식 작성해주시면 되십니다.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